술 좋아하고 떠들기 좋아하는 오, 대, 수. 아내와 어린 딸아이를 가진 지극히 평범한 샐러리맨이다. 어느 날 술에 취해 집에 돌아가는 길에 누군가에게 납치, 사설 감금방에 갇히게 되는데 중국집 군만두만을 먹으며 8평이라는 공간에서 텔레비전 보는 게 전부. 그렇게 1년이 지났을 무렵 뉴스를 통해 나오는 아내의 살해 소식. 게다가 아내의 살인범으로 자신이 지목되고 있음을 알게 된다. 오대수는 복수를 위해 달려난다. 감금 15년을 째 다시 납치되었던 곳에 풀려나게 되었다. 우연히 들른 일식집에서 갑자기 정신을 잃어버린 오대수. 보조요리사 미도 집으로 가게 되고 미도는 오대수에게 연민에서 시작한 사랑의 감정을 키워나가게 된다. 마침내 오대수는 납치범 이우진을 만났다. 대수는 이 납치당한 이유를 풀기 위해 사랑하는 연인 미도를 잃지 않기 위해 긴박한 수수께끼를 풀어나가야 한다. 도대체 이우진은 누구이며 이우진이 오대수를 15년 동안이나 감금한 이유는 뭘까? 밝혀진 비밀 앞에 두 남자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일까? 드라마 영화 리뷰는 드또 좋아요 and 구독.